할렐루야. 오늘은 삼월 두 번째 주일이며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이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스가랴 선지자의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내용은 성전을 재건할 주체로서 여호수아와 함께 당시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을 격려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인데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스룹바벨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유다의 열아홉 번째 왕이었던 여호야긴의 손자입니다. 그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될 때에 조직적인 방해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낙심하지 않고 고레스 왕이 성전 건축을 허락한 문서를 찾아내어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성전 재건을 허락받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큰 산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전 재건의 난관과 장애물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큰 산을 만났을 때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여러분들에게 큰 산과 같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큰 산과 같은 문제가 있으십니까? 평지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본문 육 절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성전을 완공하는 일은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힘이 무엇일까요? 유다 백성들이 가진 집합적인 능력을 의미하는데 그들이 가진 정치적인 파워나 군사적인 힘, 경제력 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런 능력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의 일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카리스마, 지도력 등이 아무리 뛰어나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이는 성전 재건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내 경험, 내 의지, 내 지혜를 내려놓고 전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구해야 합니다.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인생과 교회의 모든 사역의 성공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달려 있음을 알아야겠습니다. 성령께서 지속적으로 능력을 부어주셔야 평지가 되는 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본문 칠 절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스룹바벨이 마침내 성전 건축을 완성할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면서 모든 일이 은혜로 성취되었다고 환호성을 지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과정에서 만나는 온갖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주어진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실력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항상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죠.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하고 수고를 많이 했다 할지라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때 비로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본문 구 절에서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것을 마치리라 하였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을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바로 미미하게 시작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전이 시작되었을 때, 공사가 시작되었을 때 멸시하던 사람들조차도 스룹바벨이 공사를 마치려고 할 때, 머릿돌을 놓을 때에 함께 기뻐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성취시켜 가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반드시 영광을 드러낼 때가 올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 따라가야 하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이시, 주인이시라면 하나님이 앞장서고 나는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고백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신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큰 산과 같은 문제 앞에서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평지로 만들어 주실 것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내가 평지가 되리라. 어떻게 평지가 된다고요? 어떻게 문제가 해결된다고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일오삼 중대 형제 여러분, 천마 중대 형제 여러분, 오늘 말씀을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평지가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평지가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평지가 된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큰 도우심을 얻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저희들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큰 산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